예.
자, 오늘은 저희끼리만 합니까? 게스트가 누가 오셨다고 들은 것 같은데.
C I V A 시바로 활동했던 김소희라고 합니다.
아, 김소희 양이 오늘은 첫 번째 여자 게스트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의 주제 힌트를 드릴게요. 술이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추고 있잖아.
귀엽네. 어? 귀엽네. 처음으로 네가 귀여웠다, 진짜. 어?
아이, 아, 가고 싶네요.
아, 우리 나와가지고 오늘 이 라는 단어가 굉장히 입에 착착 감깁니다. 네. 원샷을 부르는 주옥 같은 어, 앨범입니다.
아우, 주제 좋네요.
사실은 제가 오늘 주제를 미리 듣고 와가지고 스태미너에 좋은 칵테일을 준비해봤어요.
네. 왜 스태미너에 좋은 걸 저희가 스태미너가 약해 보였습니까? 다른 곳은 다 아파도 허리는 말짱하다고 들었습니다.
노인성 질환이 빨리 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뭐 머리 다치고 뭐 관절 다 안 좋고 노안 오고 치매 오고 뭐 그냥.
허리는 괜찮아요.
아닙니다. 형 축하해요.
간단하게 준비한 게임이 있는데 초성을 쓰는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시읒 두 글자.
시읒 시읒으로 할게요. 시읒 시읒.
시읒 시읒. 이 진짜 이거 맞아?
네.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지?
아, 아 그거 아니에요.
아니지 그거. 뭔데?
아,
색! 색소! 왜 뭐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왜 나만 모르고 다 끼끼리 탄다 그러지 이런 거.
뭔데요? 정답 소스.
땡.
도시.
선생.
땡, 땡, 땡.
생선. 그냥 너 마셔.
아!
세상?
네, 세상 정답이에요.
어, 정답 세상.
세, 아.
정답을 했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얘가 맞다고 했잖아.
아니, 저, 아니 정답을 해야지.
먼저 맞다고 했는데 뭘.
아니, 정답 세상을 해야지.
아니야, 맞다고 했잖아.
아까부터 정답 외쳤는데 없던 걸로 해.
맞, 맞았습니다라고 했어요.
뮤지 선배님이 얘기하셨지만 오늘 정준영 선배님의 옷이 더 마음에 들어서. <laughs> 제가 청자켓 진짜 좋아하거든요.
청자켓을 좋아한다고?
네.
아, 알았어. 이런 느낌 좋지.
제가 노른자만 넣으려고
자, 노른자를 흑맥주 안에 섞었습니다.
내가 봤을 때 형이 정답 맞췄던 것 같은데.
음, 아니야. 정답을 외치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옐로우 선셋이라는. 오, 좋다.
잘 마실게.
아우, 아우, 그럼 내가 봤을 때 이거는 <laughs> 따로 노른자 따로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소희 씨가 타줘서 너무 맛있게 먹었지만 개인적으로 최악이네요.
최악이에요.
먹어봐요, 진짜 최악이야.
아, 어, 자!
자, 술 잘하세요?
술이요. 늘 함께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옆에.
<laughs> 술 좀 드세요?
저 두 잔 정도, 소주 두 잔.
저는 병으로 안 따지고 전 한 일곱 시?
일곱 시, 아!
아, 시간으로. 언제 두 분은 소주가 생각나시는 편입니까?
난 족발, 보쌈, 곱창 이런 거 약간 소주 안주 누가 봐도.
파리가 곱사. 이번에 제가 준비한 곡은 인생이 내 마음처럼 안 될 때, 어, 조금 답답할 때 소주 한 잔 마시면서 듣기 좋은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It's my life 하면서 다 같이 이렇게 짠은 할 수 있어도 원샷은 좀 아니지 않나?
네. 왜? 왜?
It's my life 짠 하고 안 먹는 사람들은 내려놓겠지.
아. 아니, 아니, 그러면.
아, 원샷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준영 씨도 뭐 본조비 좋아하잖아요.
슈퍼스타 K 할 때 본조비 노래 불러가지고
어떤 노래 부르셨습니까?
Sitting in West End and this old piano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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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ning I don't know 뭐 이런 걸 했었습니다.
아, 이게 본조비.
약간 실망이네요, 선배님. 저는 라면.
해봐요.
특이하게 드시네. 이렇게 드시네요.
야, 라면을 어떻게 이렇게 먹어? 인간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아, 궁금한 게 생겼어요. ten feet tall이면 ten feet이 몇, 키가 몇 센치라는.
내 키는 삼 미터야 뭐 이런 뜻인데 내 방식으로 해석하자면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어줌으로써 내가 마치 거인이 된 느낌. 아우 징그러워.
아. <laughs>
내가 너와 함께 했을 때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아. 그만큼 너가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죠. 그걸 들으면서 연인과 함께 맥주를 마셔봐요.
음.
뿅 가겠어 안 가겠어?
아, 계속 걸리버 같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곡 들어보니까 약간 맥주 씨에프 생각나죠?
아, <laughs> 씨에프를 바라면서 맥주 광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취했어. 저기, 저도 음반 하나 준비해왔어요.
무슨 앨범?
요것입니다.
퀸!
어, 퀸의 앨범을 준비를 했습니다.
퀸. 네.
네.
바로 폭탄주.
탄주.
네.
폭탄주.
썩는 걸 우리가 생각을 못했네. 제가 해드릴게요.
어, 이거 어떻게 하는
음.
진짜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나오는 거 알아요?
오.
이렇게 해야 돼요.
진짜요?
근데 어떤 점이 이게 폭탄주랑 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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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누가 시켰어요?
아니.
저희한테? 저희 오빠한테 다 얘기해봐요. 누가 시켰어요?
아, 제가 생각해온 거예요.
혼자 생각한 거예요?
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위위위위 원 마시아라고?
해볼까요? 뭐 귀여운데 뭐 한번 해보죠. 쿵쿵 따, 쿵쿵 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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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마셔. 마셔.
아, 정말 친한 사람이랑은 못, 못하겠다, 야, 이거.
위.
어? 이런 거를 잘못하는 순간 소외되는 순간 수가 있어요. 알았죠? 네.
이제 삼 위 결정을 한번 해볼까요?
소희 양이 직접 골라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막상막하라. 게임으로, 게임으로 삼 위를 정하면 안 될까요?
아, 이번 삼 위를 게임으로 해서 정하자고?
네.
어떤 게임을? 예를 들면
무슨 게임?
클레오파트라 게임 아세요?
몰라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이거를 고음 대결을 하는 거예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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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거 하면 어떡해! 내 꿈 축구왕 세계에서 제
스트라이커.
뻔했어.
자, 오, 사, 삼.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읽어주시죠.
뭐라 쓴 건지 모르겠어요.
봐봐.
아, 삼겹살 썰기 한 번이다.
아, 썰기.
아, 몇 번을 꼬집는 거야 지금?
아니, 뭐 어제 장어 먹었어요? 뭐 이렇게 미끄러져, 얼굴이.
아, 팩해서 그래. 아니, 나 아구창 때렸잖아 지금. 진짜로 나 아구창 맞았어.
어, 미안해요.
이렇게 벌칙 수행했습니다. 삼 위 벌칙. 네.
준영 오빠가 칵테일을 잘 만드신다고 들었어요.
또 소희 씨 온다고 해가지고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칵테일은 말이에요, 영혼이 들어가야 돼요.
영혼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오.
이걸 마시니까 하와이 같다. 와이키키. 아, 이거 진짜로 맛이, 맛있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네, 진짜 맛있어요.
는 어떻게 했어요?
제가 자주 했었던 말은 내 여자친구 할래?
멋있어요. 상남자 같아요.
수영 씨 어떻게 하는데 프로포즈?
그럼 나랑 사귈래라고 하지 뭐라 그래요?
아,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laughs> 그냥 해봤어요, 프로포즈는?
아니요. 그냥 받고 싶은 건 있어요.
받아본 적도 없다고?
네.
왜 학창시절 때 이렇게
가져오라고 빨리.
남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그러면 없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이거 아파요?
지난주에 제가 이거 하고 한 삼 일 동안 수, 수저를 못 해요. 그래서
아니, 떨린다, 이거 은근히.
자, 손을 올려주시고요.
아, 어떡해.
나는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다.
아! 나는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다.
가짜여라. 아, 이런 거짓말쟁이를 만나.
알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제가 이번에
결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와인을 선택, 와인을 선택한.
야!
어쩌다 보니까 자꾸 선배님 거.
와인을.
근데 이게 진짜 와인을 마시면서 좋아하는 여자랑 이런 노래를 들으면 진짜 멋있는 곡인 것 같아요.
음. 네.
자, 생레몬 여덟 개 준비해요.
으,
먹을래? 아, 더 먹게. 아, 넣었어? 그 머리색이랑 잘 어울리시네요.
아, 차. 아.
아.
눈물 흘리시는 거.
뭐. 네가 골라서 이렇게 된 거야. 소희라고? 해봐.
나 술 못하는데. 오빠, 나 취했어.
나 소희 씨 같은 이런 hip boy, hip girl은 좀 다릅니다. 비 오는 날 하면 위스키죠. 안 그래요?
맞아요.
오빠.
맞다고? 위스키가 얼마나 소주보다 비싼지 알아? 어? 이런 부분이 아버지의 생각이 나게끔 느낌을 주는데 소희 씨에게 아버님이란?
아, 친구 같은 존재예요.
편하게 해주시는군요.
네, 제 고민을 엄청 많이 들어주세요.
아버지가 되니까 어떤 것 같아요?
내 삶보다도 아이들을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멋있어요.
내 생활을 포기한 만큼 돌아오는 행복이 있죠, 아버지란.
아.
자, 이렇게 해서 두 후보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아빠 뭐해?
아빠 그냥 있다. 밥 먹고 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뮤지라고 하고 가수 정준영 친구랑 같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잘 알고 있습니다.
평소에 정말 친구 같다고 우리 소희 양이 아버지를 기억을 하고 계시는데,
항상 마음에 있는 걸 그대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 두 분 사이가 굉장히 돈독하시군요. 사실은 저희가 전화를 드린 이유가 어떤 곡이 술을 부르게 하는 노래로 들리시는지, 저희가 그 허벅지를 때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로 <laughs> 어떤 노래가 좋으신지 골라주시죠. 하나, 둘, 셋.
저 입원하겠습니다. 입원하겠습니다.
아, 아버지! 아버지 선택한 이유가 있으시다면
어, 제가 멜로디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전화통화 연결 식사 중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빠 안녕.
힘든데 잘하고 있다.
응.
아,
저번 걸 보고 왔거든요. 근데 두 분이서 너무 재밌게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아, 얼른 나가고 싶다 이랬는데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재밌었어요.
네네네.
이게 뭐?
이게 뭐야?
어, 조심하세요.
뭐야?
오, 뭔가 진짜 고가 같아 보여요.
보드카야? 어머머머머. 이 보드카 design by 현대카드.
제가 이거 가까운 사람이랑 나눠 먹고 인증샷 하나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뭐야 이게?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벌칙 어, 어딨죠?
소희 씨에게 모든 저의 운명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아주시죠.
보여주시면서.
뭐 길어?
짠! <laughs>
자, 고추냉이 먹기입니다.
먹기.
평소에 매운 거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죠.
오, 그래요.
아, 이건 좀만, 좀만, 좀만 줘, 좀만.
응? 왜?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예.
바꿔주면 안 돼.
화장실 갔다 와서 하면 안 될까?
아니, 안 돼, 안 돼.
아, 레몬 먹었더니 배가 너무 아파. 왔다! 나 화장실만 갔다.
아니, 뭐 좀 얘기, 왜, 뭘 화장실 왜 가요, 빨리!
아. 죽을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진짜로?
어.
갔어? 야, 했다 그래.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맞다.
왔다.
샷!
샷!